다리? 이거 우리 갈 데 없어, 갈 데 없어.
다리에는 아니요.
좆됐어 이거. 졌어 이거. 얘들아 이거 졌다. 여기서 끝냈다.
그러게요.
끝났다 여기서.
아, 아니, 아, 이따 한 판 더 해요, 같이.
수고했다. 어. 알았어. 막판 하고 끝냈어.
제 오른쪽 오르막집.
아, 이쪽? 1평집? 이쪽?
네, 제 오르막집. 네. 거기 뒤에 한 명.
잠깐 기다려봐.
오, 역시 스킬이 남다르셔.
그 핑크 옷 벗는 게.
확인. 좋아. 판단. 얘 잡고 가면 돼.
오, 자기장 싸움. 와.
와우. 제 오른쪽 같이 뛴다.
아, 옆에, 오른쪽.
살짝 빼면서.
와, 이게 맞았네.
와, 이게 왜 맞아?
아.
와, 이게 맞았네. 아, 까비 까비. 수고했어.